제가 오늘은 빌베리를 가져왔습니다. 블루베리 아니고 빌베리입니다. 블루베리가 슈퍼푸드잖아요. 그래서 저도 집에 간간히 쟁겨놓고 있거든요. 근데 얘가 블루베리보다 안토시아닌이 4배 정도 높대요. 그럼 여기서 질문, 안토시아닌이 뭐냐? 우리 많이 들어봤잖아요. 안토시아닌이 항산화 성분 중 하나인데 베리류나 보라색 계열, 검은색 계열 식품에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꾸준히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얘가 글쎄 슈퍼푸드를 이겼잖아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지. 이렇게 한 박스를 열면 총 7봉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소포장이 되어 있어서 하루에 하나씩 꺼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냉동 상태로 와요. 이게 세척 후에 급속 냉동을 한 거라 그냥 먹어도 되고 흐르는 물에 씻어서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딱 이렇게. 이게 한 포의 양이 그렇게 적진 않거든요. 넉넉하게 들어있고요. 아, 안돼! 새콤해. 이게 새콤달콤한데 지금 차가우니까 아이스크림 먹는 기분이라서 너무 좋아요. 이게 냉동이라 시원해서 여름에 먹으면. 이 빌베리는 빵에 크림치즈 바르고 이거 얹어 먹어도 맛있긴 한데, 그리고 또 믹서기에 갈아서 먹는 것도 괜찮거든요. 근데 뭐니 뭐니 해도 간단한 게 최고잖아요. 저는 요거트 추천합니다. 이게 매일 먹으려면 간단해야 돼요. 근데 저희 집 애들은 베리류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없어서 못 먹기 때문에 이렇게 줘도 상당히 좋아하지만, 요즘에 그릭 요거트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그릭 요거트 아니면 이런 요거트에 먹는 거 추천해요. 자, 이게, 오! 또 여기 취향대로 시리얼 드시거나 이렇게 저처럼 초콜릿 이렇게 얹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요. 이렇게 됐어요. 진짜 맛있어. 원래 요거트에 블루베리 넣어주잖아요. 블루베리, 딸기 이런 거 넣어주는데 걔네보다 조각이 얘가 빌베리가 더 작아서 먹기도 편하고 맛있어요. 아, 내 거. 근데 또 요즘 여름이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팥빙수, 과일빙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넣어도 되고, 이렇게 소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하루에 한 포씩 이렇게 요거트와 함께 바쁜 아침 대용이나 간식으로 추천합니다.